전역에 대표님의 출마를 촉구하는 플래카드가 많이 붙어 있던데 이거 대선 출마 여부에 대해서 좀 밝혀주시죠.
예. 아무튼 뭐 우리 공화당은 대통령 후보를 낸다 하는 것에서 발표했고요. 분들이 굉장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조만간에 출마 선언을 할 생각입니다.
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에서도 그렇고 내년 대선을 초박빙으로 보고 있는데 만약에 대표님의 출마가 보수가 정권을 재창출하는데 방해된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지금 보수라는 국민의힘이 우리를 버렸죠. 좌파 독재를 척결시키는, 또 지금까지 그들이 걸어왔던 그 길들이 제대로 된 보수 자유파의 목소리를 대변했는가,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고요. 우리 공화당은 아무튼 저도 뭐 대통령 출마하는데 대략 부담이 있어요. 있지만은 우리가 걸어왔던 5년의 진실 정의의 투쟁, 이 투쟁, 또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와 또 자유시장 경제 수호, 우리 역사 지키기, 뭐 이런 부분들을 이룰 수 있는 후보가 없다, 저는 그래 보고요. 그것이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나 또 자유파 국민들이 저를 대선 구도로 계속 이제 압박을 넣는 이유 중에 하나다, 이렇게 보는 거죠.
자, 윤석열 총장은 자신의 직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지만 결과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대구 경북 시도민한테 사과한 바가 있습니다. 유승민 의원도 자기 원칙을 지켰다고 전제했지만 대구 경북민들한테 그 부분에 대해 사과를 했는데요. 우리 대표님께서는 그것을 사과로 받아들입니까?
받아들이지 않습니다. 윤석열이 육영수 여사 생가에 가서 받은 소임이기 때문에 수행했다 이렇게 하는데, 친일파들이 그래 얘기를 해요. 또 북한 공산주의자들이 남침했을 때 빨간 안정 사람들이 나중에 물으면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내 소임을 당했다 이런 식의 변명을 하는 거하고 윤석열이하고 똑같다 이래 보고요. 유승민은 정계 은퇴를 선언하는 게 맞지. 좌파들한테, 이 사회주의자들한테 정권을 상납해버렸잖아요. 또 죄 없는 대통령에 대해서 배신의 칼을 들었던 사람이라서 유승민은 뭐 정계 은퇴가 난 맞다 이래 보는 입장이고, 홍준표는 적으로 저는 옳지 않다. 그 사람은 뭔가 냄새가 난다. 솔직히 말해서 뭐 여러 가지 설도 있지만은 그런 상황으로 봤을 때 과연 자유파 국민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러한 국민들이 후보가 있나? 저는 없다고 보는 입장이에요.
네, 마지막으로 질문드리겠습니다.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고발 사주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정치 공작이다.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다. 저는 그렇게 보지만은 그렇다 해가 정치 공작으로 윤석열을 제거하겠다. 이것은 동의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정치 공작에 특히 뭐 좌파들 그거 능하지 않습니까? 옛날에 김대업 사건도 그렇고.
그렇게 누가 정치 공작이 이러면은 그거는 대단히 국민의 심판을 받을 거다. 지금 입장에서 뭐 김웅의 행태가 캠프에 있었고 그러면은 유승민이 이 돌파할 수 후보 사퇴하고 당에서는 김웅 관련됐던 여러 사람들을 출당 조치하는 것이 이 난국을 이길 수 있을 거다. 그런데 본인들이 또 개입되어 있단 말이죠, 지금. 그런 입장으로 봐서는 안타깝죠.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 공화당이 뭐 윤석열을 용서하지 못하는 거하고 정치 공작을 동의하는 거하고 전혀 다르다. 그래서 정치 공작에는 우리 공화당 동의할 수 없다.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